네, 반갑습니다. 저 매번 등장하는 협동사무처장 신진영입니다. 소개 좀 새 얼굴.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지역연대 사무처장 맡고 있는 임신규라고 합니다.
네, 저는 전환팀장 이정석입니다.
네, 오늘은 10.29 이태원 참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작년 이태원 참사로 돌아가신 분이 이제 159분, 네, 희생자가 계시고 또 320명의 부상자를 저희가 생각하면서 이야기 전에 잠시 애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네, 우리 단체에게도 10월 29일은 참 잊혀지지 않는 날이 이제 될 텐데요. 저희가 매년 한 10월 말 정도, 그래서 작년에는 10월 30일 날 회원 한마당 행사를 3년 만에, 네, 대면으로 진행하려고 했는데 바로 전날 이 참사 소식을 듣고 저희가 30일 오전에 이제 급하게 지역 대표분들과 이렇게 논의를 해서 이제 행사를 취소 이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쵸, 너무 오랜만이었죠. 진영 소장님 알고 계셨어요? 그 참사가 일어났다는 걸 새벽에?
저도 아침에 전화를 받으면서 알았습니다.
저도 몰라가지고 저도 모르고 자다가 아침에 깨서 알아가지고 되게 당황했던 기억이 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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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 참사를 추모하기 위해서 지난해부터 이제 꾸준히 저희가 활동을 해왔죠.
네.
네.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잠깐 소개해 주시면요.
저희가 참사 한 달 정도 지난 시점에서 11월 24일부터 인천에서 좀 추모하는 분위기가 있어야겠다, 시민들과 함께하는 추모를 이제 11월 24일 구월동 로데오 거리에서 처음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매주 1회씩 좀 진행을 했고, 작년 연말이 또 특히나 좀 춥긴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올해는 이제 1월 16일부터 다시 시작을 하면서 시민들과 함께 인천에서 좀 추모하는 분위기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인천 전체 지역에서도 저희가 활동들이 있었는데요. 어떤 활동들이 있었죠?
네, 그 지역에서는 49일을 맞이해서 49제 추모제를 구월동 로데오 광장에서 진행한 바 있습니다. 저희가 구월동에서 진행할 때 서울에서도 동시에 이제 추모제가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유가족협의회 이종철 대표님 발언을 저희도 좀 듣고 싶어서 실시간으로 동시에 이제 중계도 했었습니다. 그날은 또 처음으로 유가족들이 그 희생자들의 영정을 공개한 날이기도 해서 좀 많은 분들이 눈물로 함께 그 추모제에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영상이 너무 가슴 아팠던 것 같아요. 처음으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소개하고 약 20분 정도 됐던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네, 너무 가슴 아팠던 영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제 며칠 후 2월 5일이 벌써 참사 100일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벌써 시간이 이제 그렇게 지났는데요. 이 참사 100일 주간을 맞아서 이제 전국적으로도 저희가 함께 준비한 게 있고 인천에서도 기자회견을 저희가 진행을 한 바 있는데요. 네, 어떤 내용으로 했었는지.
네네. 참사 100일을 맞아서 저희가 인천 지역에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위한 인천 지역 시민대책회의를 발족을 했습니다. 발족과 함께 바로 뒤이어서 100일 주간 선포 기자회견을 했고요.
1월 30일 날 저희가 했죠?
1월 30일 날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저희가 추모 분위기를 좀 같이 만들어 보자 해서 인천 지역 시민들에게 현수막을 신청받아서 한 150여 개를 부평대로, 부평역과 부평시장역 사이에 추모 현수막을 게시도 했습니다.
네, 그때 명절 기간에 저희가 신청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저희가
이 100일이 좀 이렇게 끼어 있는데 중간에 거의 일주일 정도 명절 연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기자회견 말씀 좀 더 드리면, 기자회견에는 저희가 인천 지역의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해주셨고, 유가족 대표님과 인천 지역 유가족들 포함해서 한 세 분이 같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기자회견 끝나고 또 바로 간담회 진행해서 유가족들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유가족, 저도 그 자리에 참여를 했었는데 유가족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좀 소중한 자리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어떤 이야기들이 나왔는지 좀 더 자세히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유가족들의 분노를 좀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좀 기억나는 거는 여당 대표를 만났을 때 세월호의 길을 가지 말라 이런 말을 들으시고 좀 분노하셨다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긴 싸움을 계속 이어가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유가족분들은 2월 4일 이 추모 시민대회 이후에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서 더 많은 시민들을 만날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기억나는 게 저희가 이따 국정조사 이야기도 할 거지만 워낙 방청도 많이 하시고 막 이런 걸 하셨잖아요. 근데 경찰들이 그곳을 지키지 않았던 많은 이유들이 있었고, 실제 바로 이태원 파출소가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도 아니다, 두세 명만 나와서 그 해밀턴 그 골목을 일방 통행으로만 만들어줬어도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다. 그리고 제가 6시 13분부터 지속되는 신고 안에서 경찰들이 나왔었다는 거죠. 나왔는데 이제 그 하시는 말씀 중에는 야, 여기 마약 단속들 해야 되는데 너희 정복 입고 나와 있으면 안 온다, 들어가라, 막 이렇게 해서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시는 과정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너무 더 이제 분노하셨던 부분들이 국가의 책임이 분명하다라는 걸 좀 더 인식하시고 더 분노하시는 계기들이 좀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네.
어쨌든 요번 그 간담회 중에서 요번 2월 4일 그 100일 추모 대회에 좀 많이 모여주십사라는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 얘기도 좀 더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참사가 일어났던 이태원 그 현장은 이태원 참사의 상징적인 장소잖아요. 근데 이곳이 좀 협소하기도 한데 그곳 바로 옆에 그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과 시민들에게, 추모를 하려는 시민들에게 차마 입에도 담지 못하는 그런 막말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현실적으로 추모 말고는 다른 것을 하긴 어려운 조건이고요. 그래서 전국 시민대책회의는 2월 4일 추모대회 이후 분향소를 광화문으로 옮기고 더 많은 시민들을 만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월 말부터 그 독립적인 조사기구를 위한 특별법 제정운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이전 세월호 사례를 보더라도 2월에 시작하더라도 정말 긴 싸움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유가족분들도 추모만이 아니라 다른 행동이 필요하다는 것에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2월 4일 행사도 추모제가 아니라 추모대회로 이름을 바꾸고 구호도 우리를 기억해 주세요에서 그날의 진실 우리가 찾겠습니다로 더 주체적으로 바꿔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어쨌든 2월 4일 이 추모 대회에 더 많은 시민들이 좀 모여서 진상규명이나 책임자 처벌을 외치고 말씀 주신 대로 그 혐오의 말들이 좀 거치도록 힘을 좀 많이 모으고 그리고 유가족분들이 뭔가 좀 더 주체적으로 활동을 하시는데 힘을 많이 보탤 수 있도록 많은 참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내일 행사가 2시에 광화문 북광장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유가족분들은 이제 11시부터 녹사평역을 출발하세요. 지금 녹사평역에 이제 추모하는 공간에 영정들이 있는데 유가족분들 한 분 한 분이 그 영정을 들고 녹사평역부터 시작을 해서 2시 광화문 광장까지 행진을 합니다. 그래서 그 지나가는 곳곳에서 함께 하시는 시민분들이 함께 걸어주시는 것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인천 지역에서 2시 추모대회에 많은 분들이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사실 이제 전국 대책회의에서는 계속해서 좀 행진부터 함께 해달라 이런 요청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원래는 2시 추모대회부터 참석하려고 했는데 좀 유가족들과 함께 힘을 싣겠다는 좀 마음이 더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행진부터 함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 지역에서도 행진에 함께 하실 분들은 좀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그 화면에 안내드리는 참여 방법대로 함께 많이 참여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그동안 이 참사 이후에 국정조사와 특별수사도 진행을 하였고 마무리가 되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사실 책임지라는 자세가 지금 보이지 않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국정조사 결과가 좀 어떻게 좀 났는지 얘기도 한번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를 위한 국정조사 보고서가 채택이 되었는데요. 정부의 책임은 명시가 되었으나 이 국정보고서 채택에 반대하는 여당이 표결에 참여하지 않고 결국 야당의
모두 퇴장을 했죠. 네.
단독, 3당이 참여한 가운데 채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전히 정부는 이상민 지키기도 고수하고 하고 있는데 새롭게 밝혀진 내용이 있을까요?
네. 방탄이죠. 방탄 국정조사라고 하는. 네. 그러니까 제가 910페이지여서 다 보지는 못했는데 일단은 그동안 원래 언론에서 계속 왜 이 사건이 일어났냐, 왜 막지 못했냐라고 하는 의혹들이 굉장히 많이 제기된 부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의혹들이 좀 더 구체적으로 확인되는 과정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경찰청도 그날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이후에 10만 이상이 모일 거다라는 걸 예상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10만 이상이 모이는 것에 대한 대책은 세우지 않았죠. 서울청 같은 경우에는 용산에서 작성한 보고서도 있었고 서울청이 작성한 보고서도 있어서 그런 우려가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서울청 같은 경우도 이제 마약 수사나 어쨌건 이런 형사적인 부분에만 좀 관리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지 안전관리는 다 내팽개쳐 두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이 확인되었고, 문제 용산서는 이제 그런 보고서를 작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보과 형사 24명 모두는 다 집회나 시위 현장으로 배치되고 한 명도 이제 있지 않았고, 그 안전관리의 보고서를 작성하면서도 그 대책은 마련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번 국정조사에서 좀 밝혀지면서 알고 있었으나 분명히 인지했으나 대책은 전혀 마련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분명한 사실들이 확인되긴 했습니다.
네, 그때 유가족 간담회에서도 아버님이 강조하셨는데 사실 그 당시는 마약 단속과 관련해서만 기자들한테 그걸 하느라고 경찰들 배치를 안 했다 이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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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용산서 경찰 중에 한 명이 10시 55분에 이게 참사가 일어난 시간이거든요. 그 시간에 기자들한테 문자를 보내서 마약 수사 관련된 문자를 기자들한테 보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안전관리는 이제 신경 쓰지 않고 그런 쪽을 좀 중심으로도 하고 있었다라는 게 좀 더 명백히 밝혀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답답한 현실인데요. 그때 서울시나 용산구는 또 어떤 상황이었는지 또.
네. 좀 전에 좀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용산구는 이 다중 인파가 몰릴 것을 예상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상만 했지 아무 대책도 세우지 않고, 용산구뿐만 아니라 경찰, 소방 이렇게 다 같이 회의를 했었습니다. 그때 회의에도 안전대책에 대한 얘기는 전혀 없었고요. 특히 이제 행안부가 재난예방대책의 총괄 부서인데도 전혀 어떤 대책을 세우지 않았다는 점에서 책임을 면할 수 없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들을수록 답답하고 이제 화가 나는 이제 상황이고 분명히 이제 인재다 하는데 정부나 국민의힘은 책임질 자세가 지금 없고 정부를 지키기 위한 그 행동만 하고 국정조사를 반쪽으로 이제 만들어 버렸는데요. 요런 이제 앞으로 저희가 좀 어떻게 좀 계속 대응해 나갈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
네. 네, 뭐 그 직전에 방금 뭐 용산 이야기가 나와서 용산구청장이 그때 이제 다양하게 공개된 유튜브를 보면 당시 참사 현장에 있었어요. 소식을 듣고 와서 이제 막 이제 이야기하는 유튜브 뭐 영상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용산구청에서 그날 저녁부터 새벽까지 6차례 회의를 했어요. 관련해서. 근데 용산구청장이 참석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청문회에 나와서 용산구청장이 난 몰랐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국정조사 청문회에 나와서. 그러니까 너무 답답한 상황인 것 같아요. 이 사건을 바라보는 어쨌건 책임져야 되는 사람들의 모습이 본인이 현장에 나와서 그 사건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6차례나 되는 그 용산구청에서 만들었던 그 대책회의에는 참석하지 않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 참사를 좀 바라보는 시선인 것 같은데, 다행히 이제 청문회 채택의 마지막에 그래서 어쨌건 대통령이 이상민 장관을 이제 해임하라고 하는 것들이 좀 명시되었고, 그리고 보고서 내용 중에 다 여러 번 등장하는데 아직은 이제 이것만으로는 좀 부족한 것들이 있다. 더 독립적인 수사기구를 만들어서 더 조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표현들이 곳곳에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명시되어서 유가족과 이제 생존자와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독립적인 수사기구가 빨리 만들어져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저희는 어쨌건 인천에서는 이제 1월 16일에 시작해서 격주로 좀 인천 시민들과 함께하는 추모 문화제를 좀 하려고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분향소를 좀 지키는데도 인천 시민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실제 올라가서 봤을 때도 유가족분들이 다 이렇게 서가지고 국화를 나눠드리고 자원봉사자들이 있긴 하지만 좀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취지에서 한 달에 한 번은 우리 인천평화복지연대가 분향소를 지키자라고 하는 취지로 네, 분향소 지킴이의 날을 좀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근자들이 좀 낮 시간은 지키고 저녁 시간에 회원들이 좀 올라와서 유가족들과 간담회도 하고 우리가 이걸 어떻게 계속 기억할지 이런 것들을 좀 함께 할 수 있는 기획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 그 기자회견에서도 밝혔듯이 좀 추모 주간과 또 향후에 좀 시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거를 다시 한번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 추모의 마음을 모아서 현수막 많이 신청해 주신 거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저희가 그거 말고도 지금 특별법 제정을 위한 범국민 서명운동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인증샷 찍기 같은 것도 지금 함께 병행하고 있는데요. 이게 너무 많은 것들이 지금 좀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약간 잘 정리가 안 되는데 저희 대책회의는 어쨌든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을 잘 정리해서 시민들에게 안내해드리고 이 추모 분위기를 넘어서 진상규명 그리고 책임자 처벌, 재발 방지 마련을 위한 그런 분위기 조성하는 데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거 아까도 말씀해 주셨는데 어쨌건 단기간에 끝날 문제가 아니라는 걸 이제 우리 모두가 좀 알았으면 좋겠고, 2월 4일 이후에 좀 새롭게 저희도 어떻게 이것을 좀 멀지만 꼭 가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같이 함께 할 수 있을지를 좀 회원들과 함께 더 고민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 회원들과 시민분들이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가 좀 필요한 상황이겠고요. 다만 좀 모두를 위해 모쪼록 아주 긴 시간이 아니기를, 그 해결까지 긴 시간이 걸리지 않도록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이태원 참사 소식으로 또 와주실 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